그렇게 붙어있지 마. 어, 좀 떨어져 있어. 어. 가만히 있어 그냥. 바로 수비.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바로 나와야 돼. 괜찮아, 괜찮아.
좋았어 좋았어 good very good.
좋아요. 앞으로 밀어줘. 태준이 나가면서 해서 슈팅 때려. 알았지? 살짝 밀어줘. 앞, 앞으로. 살짝만이야. 그냥 앞으로.
가 가 나가.
아이 나가면서 드리블 하다가 해야지. 드리블 하다가.
준비해 준비해 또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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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비담 비담.
아이 아이 태준 안 된다. 태준아 더 안으로 들어가. 안으로 안으로. 거기 말고 거기 안에 말고. 우리 역습 나간다니까.
그렇지 해 네가 네가 해.
태준아 와봐. 태준아 여기 가운데를 비워놓고 나가버리면 역습 당하면 아무도 없지, 그지?
좋았는데
그지?
집중해.
여기 여기 볼 여기 해.
또 때린다 야야 골대 앞에 골대 앞에 있어 니네가 막아야 돼 다.
태준아 봐봐 여기 떨어지는 거 너가 자꾸 봐야 돼. 알겠지?
니네 넷다 정신 차리고.
역습하는 거. 아유라 아유라 좀만 나와 좀 나와. 어. 다음 수비 상황도 생각해야 돼 우리. 어 하나 안으로 들어가 안으로 안으로.
인서 인서.
아유리도 안으로 살짝 들어와. 안으로 어, 안으로 들어가 안으로.
해 또 바짝.
도와줘.
앞에 앞에.
놔주면 안 돼, 놔주면 안 돼. 공공공 그렇지. 이렇게 놔주면 안 돼.
놔두고 놔두고 야 예준이 와서 차.
바짝바짝 붙어야 돼, 알겠지? 공 끝까지 봐.
놔두고 놔두고 비담아 골대 앞으로 가.
일로 나와.
인서도 골대 앞으로 가.
공 끝까지 봐. 공 끝까지 봐. 도아야, 골대, 골대 어디 있어? 오케이, 사이 드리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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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블.
막아야지 막아야지 끝까지 끝까지.
걸어 수비, 걸어.
해 또 나가야지 막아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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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야지.
해자, 발 바꿔.
오 비담.
자신 있게 하라니까 자신 있게. 애매하게 멈추지 마.
예준이가 차고 니네 앞으로 나가서 또 해. 강하게 차라 강하게 골대로.
아이리 한 칸만 내려, 한 칸 더 내려, 한 칸 더 내려. 오케이.
Good.
됐어.
좋아 좋아.
도아야, 골 여기.
손 신경
태준이가 차봐, 태준이.
그렇지 자꾸 손 신경 쓰고.
하나, 하유라 이렇게 벌어지면 다음에 수비 못하자.
막아 막아.
안으로 들어가 있어, 안으로.
막아 야얘 골대 앞에 다 막아 니네가.
너 차야지.
와. 또 막아.
바로 수비.
또 이거 이거. 괜찮아 괜찮아 끝까지 하자.
하나 오는 거 걷어내지 말고 자꾸 드리블을 하려고 해봐. 뺏겨도 돼, 괜찮아. 시도를 해, 시도를 좀.
사람 봐 사람 놓치면 안 돼 비담.
안으로 땡기라는 말은 안으로 들어오라는 말이야. 알았지?
해 네가 나가면서 나가면서.
그냥 옆으로 안으로. 하유라 물으면 안 돼. 하유라 이런 거를 계속 눌러주면 얘가 드리블하고 패스하고 슈팅하고 다 하지, 그지?
아.
야 얘들아.
골대 골대 골대.
머리 대라. 우성아 들어가야지 골대로. 머리 갖다 대.
민지야.
차분 차분 차분. 연결 바로.
내려. Good shot. 들어갔다.
아니 머리 머리 쓸 수 있는 애 여기다 세워놨으니 머리를 아무도 못 쓰.
그렇지. 아우 잘 돌렸어. 은성아 건져 은성아 은성아.
오늘 샤워 안 해도 됩니다.
민재야. 나와 나오면서 가자 민재야.
저 중에 유일하게 머리 쓸 수 있는
점퍼 점퍼.
여기다 세워놓으니 뭐.
볼봐 볼봐.
넘었다.
넘었다. 아니. 못 잡아.
하준아 골 골대에 모이라 그러고 골대로 가라 그러고.
골대로 가려니까 골대로 안 돼.
야, 왜 굴러가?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은성아.
따라가 골대로 골대로.
넘었어.
너가 해. 형도 못 던지잖아.